내 햄 돌려줘요. 스카임, 야, 스카임부터 보자. 스카임. 이거 뭐 이상해진다는데? 쏠수록 빨라진다고? 왜 내 스카임한테 30 RD, 이건 뭐야? 30발이 되고 뭐 반동이 주는 건가? 가보자고. 오, 쏠수록 반동이 빨라지게 바뀌었습니다. 이 총 이름이 뭐라고? 이제 햄으로 변해버렸네. 진짜 햄이 됐네. 든든한. 야, 이런, 오, 좋은데? 잠깐만. 야, 이게 그래서 처음에 725인 거야? 이게 처음이랑 끝 공속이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오. 다시. 자, LMG의 스카햄이 바뀐 거죠. 햄이알. 아무튼 점점 빨라지는 공속을 가진 특이한 총인데, 그럼 이거 공속을 어떻게 하는 거야? 처음에 725라는 거야? 빨라져서 725라는 거야? 빨라져서 725인가? 잘 모르겠어요. 기다려. 콜트 마스보다 지금 이게 더 신난다고. 여자친구가 성형수술했는데 엄청 이뻐져서 왔어. 어떡해. 와, 반동도 안 심해 심지어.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이제 나 이거, 야, 아씨. 야, 미친 거 아니냐고. 반동도 안 심해 심지어. 야, 누가 HK21 쓰냐 이제? 야, 이제 기분 나쁘니까 이거 나 빼고 쓰지 마라. 나만 쓸 거다. 와, 미쳤나봐 이거. 아, 데미지를 안 맞네. 데미지도. 근데 왜 안 죽냐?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안 죽어. 뭐지? 뭐지? 내가 못 맞춘 건가? <laughs> 데미지 약해졌나? 데미지를 봐야겠는데 잠깐만. 오. 데미지 30에서 20이라고? 잠깐만, 애들이 안 죽는데요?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안 죽어! 아, 잠깐만. 아, 내 착각이었나? 오랜만에 봐가지고 여자친구를 얼굴이 변해버렸네. 야, 30에서 20 됐잖아. 이게 뭐야? 30에서 20대고 1.1배수가 있긴 한데, 야, 씨, 데미지가 그래도 야, 50발에, 아, 그래도 난 이 정도면 만족할래. 20 넘는 게 어디야, 그 데미지가. 어? 일부 다처제입니다.
그러게 테스트에 있는 걸 가져와 버렸네. 얼마 전에 샀어? 아니야, 근데 또 그렇게 나쁘진 않아. 써봐. 그냥 50발짜리 assault rifle 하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아우 시끄러. 근데 그렇게 또 나쁘지 않지 않아? 어. 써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전에 체감돼서 그렇지. 그리고 우선 반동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디서 쏘는 거야? 아, 못 봤어. 아, 여기서 쏜 거였어? 반동이 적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아니야, 쓸만해. 흥국이는 흥국이만의 매력이 있다. 데미지가 세잖아. 얜 데미지가 약해. 아우, 겁나 안 죽네 진짜. 아니 진짜 안 죽어 애들이. 봤어? 억울하네 진짜. 아씨, 야 솔직히 이거 HK46 했으면 다 죽었어. 어떻게 개조하면 사기야? 나도 좀 알려줘봐. 뭐야, 땅. 오씨. 오오오오, 아씨, 안돼. 까비. 아, 그냥 칼이었으면 이겼는데 잡았는데, 그죠? 아, 데미지 좀 아쉽네. 아, 못, 이거 아, HK46 얘기하는 거야? HK21 얘기하는 줄. 아니, 씨. 야, 이제 스카임도 갔구나. 이제 스카임은 아마 어그 H바가 대체할 거야. 어그 H바랑 스카임이 어느 정도 겹치는 그게 있었거든. 스카임이 그리우신 분들은 어그 H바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그러면 어디다 써야 되는 거야? 장점이 그래도 중거리에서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쁜 총은 아닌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근데 좀 애들이 죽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나를 안 보고 있어야 돼. 근데 약간 난전 이뤄지는 막 웨어하우스 이런 맵에서는 잘 쓸 것 같아요. 메트로 웨어하우스. 근데 바자르 이런 데서는 못 쓸 것 같고, 막 진짜 정신없게 싸우는 맵에서는 쓸만할 것 같다. 그치 그치. 스카임은 중거리, 어그아빠 중거리.
근데 또 뭐 애들이 나만 안 쳐다본다면 원거리 충분히 예열한 다음에 쏘면 또 좋을 수도 있어요. 반동이 적으니까. 야, 이제 햄 대신 햄을 핫바가 햄을 이기는 시대가 와버렸네. 난 솔직히 핫바를 별로 안 좋아했어. 아니 진짜 핫바. 어묵에다 그냥 뭐 어묵 쌓아놓은 거잖아, 어묵. 누가 그런 걸 생각했을까? 어묵에다 또 소세지를 어떻게 말아낼 생각을 했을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먹는 걸로는. 야, 안 죽는 거 봐, 진짜. 억울하네. 발에 샷건이요? 쓰지 마세요. 힘들어. 에이, 그거 쓸 바에 그냥 다른 샷건 써. 돈도 엄청 비싸. 그리고 킬로 열 거 아닐 거 아니야 또. 겁나 비싸 그거. 어묵에다 떡이야? 아니야. 나는 그래도 핫바 중에는 어묵에다 소세지지. 야, 죽는다 저게. 그래, 아예 원거리면 또 반동이 적어서 좋을 수도 있다니까. 아, 누가 자꾸 딱딱대. 아, 저기 있다. 확인. 애들 올라온다. 아까 뒤에서 누가 딱딱댔는데. 아씨, 저걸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더스 너무 비싸. 안녕하세요. 너무 고수들이 많아요. 나도 죽겠어, 고수들이 많아서. 무슨 펜포 대회야? KDR이 왜 이러지? 어우, 죽을 뻔했다. 핵이지, 핵이지. YG. 오, 무서워. 이거 권총이 낫겠다. 아예 근접에서는 권총으로 싸워버리는 센스. 단판에 맞서 씁시다. <laughs> 안 죽어, 이씨. <laughs> He is hacker. 야, 외국인인데 뭔 핵이라고 하면 어떡해. 팔 부러졌어? 뭐 어떻게 발로 하면 되겠다. 발로 하세요. 발로란트 말고 발로 플레이 하라는 뜻입니다. 아, 근데 진짜 슈얼기네. 아니, 내 여자친구 돌려줘요. 이게 뭐야? 어디 갔어? 크리스마스 여자친구를 잃어버렸네. 야, 밑에. 어이, 발소리 이거 뭐야 이거 무섭다.
누가 쐈어. 너 떡 죽어. 아씨. 벌심일이란 노가다 게임이 이번에, 야, 이번에가 12월 얼마 5일 남았냐? 6일 남았냐? 6일 남았는데 이번에 첫 업데이트를 했다고? 골절 상태로 핵이란 소리 들어봄. 야, 부럽다. 그러니까 러브 딜리버리에 있는데 좀 있으면 끝나서 안 하는 거야. 어? 끝이 있으면 헤어지는 거잖아. 일부러 질질 끄는 거임 안 하고. 아, 내 맘 뭔지 알지? 아, 진짜 이씨. 나 엉덩이 보고 얘가 쏘고 있어. 아, 뭐, 야, 무슨, 아니 색깔이 진짜 바퀴벌레다 이제. 바퀴벌레들이 하수구에서 <laughs> 기어나오는 것 같잖아. 색깔이 씨, 너무 바퀴벌레야. 너무 어우 징그러워서 방금. 총을 쏴야 된다기 뭐 생각이 들기보다는 너무 징그러워서 깜짝아. 하수구에서 바퀴벌레 가죽이 나오고 있네. 와, 진짜 안 죽는다. 내가 못 맞춘 것도, 아야, 아야. 내가 못 맞춘 것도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옛날에 오징어 게임 테마 했을 때가 좋았는데 그때 저기 너무 잘 보였어. 그 진짜 찐파랑 찐 주황이었거든. 트릭샷 하고 있어 저기서. 근데 얘를 생각 안 하고 그냥 총이라고 생각하고 쏴도 뭐 나쁘지 않은 듯? 어우, 위험했다. 지금 잔디로 걸어가는 소리 들리잖아. 아, 진짜 12 이씨. 그니까 아, 스카임이 좋았지. 아, 이제 얘는 버려야겠구만. 어그 핫바가 스카임을 대체하겠어. 슬프구만. 1렙짜리가 누구야? 1렙이 없는데? 1렙짜리가 어딨어? 아, 진짜 이씨. 아이씨. 한 방밖에 못 맞췄단 말이오.
안해 이거. 내 햄 돌려줘요.